오늘도 행복한 하루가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전해드릴게요. 70세가 넘어가면 돈보다 더 절실해지는 것들이 있습니다. 나와 가족의 삶을 지켜내는 것들을 놓치지 말고 챙겨보세요. 첫 번째는 건강입니다. 너무 당연한 말처럼 들릴 수 있지만 그만큼 가장 가치 있는 것이기도 하죠. 나이가 들수록 신체 기능이 저하되면서 역시 건강이 최고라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건강은 돈으로 살 수 없다는 말이 있듯이 건강관리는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나의 건강은 곧 가족의 행복이라는 것도 잊으면 안 됩니다. 두 번째는 시간입니다. 시간은 왜 그렇게 빠르게 흐르는 건지 정말 많이 느끼게 됩니다. 은퇴 후 남는 시간을 어떻게 활용할지도 고민이 많아지죠. 여행, 취미활동, 봉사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시간을 의미 있게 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더 늦기 전에 시간을 알차게 보내세요. 세 번째는 사람입니다. 가족, 친구, 사회적 관계는 노년의 외로움을 달래주고 삶의 만족도를 높여줍니다. 긍정적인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젊었을 때에는 돈 버느라 소중한 사람을 챙기지 못하고 살았습니다. 또 그때에는 돈이 있으면 사람을 모을 수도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진정성이 없는 사람은 외롭습니다. 노년이 될수록 아무나 만나지 않기 때문에 사람을 대하는 태도가 더 중요해집니다. 네 번째는 자존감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신체적, 정신적 능력의 저하로 자존감이 낮아질 수 있습니다. 꾸준한 자기 개발과 성취를 통해 자존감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스로 인생을 만들고 책임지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늦은 건 없죠. 아주 조금씩이라도 독서를 하고 배움을 실천하세요. 삶이 달라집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의미입니다. 삶의 의미를 찾고 가치 있는 일에 참여하는 것은 노년의 행복을 좌우합니다. 봉사, 종교활동 등을 통해 삶의 의미를 찾는 것이 좋습니다. 의미를 찾지 못하면 인생이 무력해지고 허무해집니다. 좀 더 가치 있는 일을 찾아 실천해보세요. 마음이 더 풍요로워집니다. 여러분의 삶이 더 행복하고 건강해졌으면 좋겠습니다.